우리 신체에는 놀라운 점들이 많이 있죠. 내 몸이지만 내가 내 몸을 잘 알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시간이 조금만 더 흐르게 되면은 내 몸이지만 내가 잘 모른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특별히 우리 신체에는요, 많은 인대들이 있는데요. 이 인대들을 다치면 굉장히 힘듭니다. 어, 저는 뼈도 다쳐보았고요. 인대도 다쳐보았고 근육도 다쳐보았는데 보통 의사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뼈가 부러진 것이 가장 약한 것이고 그 다음이 인대 부상이고 가장 힘든 것은 근육 부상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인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인대 파열 중에서요, 어떤 부분은 끊어져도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붙을 수 있어서 이 수술이 필요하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 무릎 안쪽 인대가 그렇고요, 발목 안쪽 인대도 그렇습니다. 파열돼도 초기에 잘 대응하면 이 자동적으로 붙습니다. 그러니까 인체에 그런 신비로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다른 부분의 인대는 파열되면 수술을 해야 합니다. 다시 붙여야 되고 다시 연결해야 되고 원래 기능대로 유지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오랫동안 재활을 하는 시간이 필요하죠. 제가 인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 파열되면 수술해서 다시 붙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주 간혹 이 다시 자연적으로 붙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열되면 수술해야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오랜 시간 재활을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냥 내가 교회 몇 번 나간다고 해서, 내가 몇 번 간절히 예배 드린다고 해서, 내가 몇 번 진심으로 기도한다고 해서 이 자동적으로 붙거나 자동적으로 간단하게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관계들이 파열되면 수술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회복하기 위한 시간과 노력과 수고들이 필요해요. 내가 기도하면, 내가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렇게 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사실은 문제가 나한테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수술을 받아도 재활을 잘하지 않으면 여전히 제 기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내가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자동적으로 붙겠거니 생각하게 되면은 오랜 기간 해결되지 않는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내가 단순히 기도한다고 해서, 내가 헌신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붙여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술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두면 큰일 날 때가 있어요. 약으로 안 돼요. 작은 처방으로는 못 고칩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꼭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가 수술을 받아야 할 필요가 분명히 있어요. 어떤 것일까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어떤 생각하고 말하는 스타일들이 고쳐져야 할 필요가 있어요. 내가 어떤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자세들, 좋아하는 사람들을 대하는 것과는 다르게 내가 불편한 사람들을 대하는 나의 마음의 모습들, 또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해야만 하는 경우에 나의 태도와 나의 자세들, 내 마음이 힘들다고 해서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우리의 그런 태도들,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을 받아들일 때 변하는 나의 얼굴과 나의 모습들, 내가 좀 힘들 때, 내 마음이 편치 않을 때, 내가 좀 피곤할 때 달라지는 나의 어떤 태도와 자세와 일하는, 대하는 스타일과 모습들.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쉽게 말하고 쉽게 판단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지극히 보호적이며 스스로는 잘 돌아보지 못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 사실은 여러분, 이렇게 불편한 마음과 불편한 상황들을 은혜롭게 화목하게 영적으로 대하고 그렇게 변화시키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자라가고 있다는 것, 내가 성화되고 있다는 것, 내 영성이 깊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는 받는데, 감동은 받는데 마음에만 머물러 있게 하는 우리의 신앙의 습관들, 순종해야 하는 것을 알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후회하지만 또다시 어려운 순간과 힘든 순간과 그러한 상황이 또다시 반복되면 다시 똑같이 똑같이 변화되지 않고 거듭나지 않은 채 발동되는 나의 어떠한 언어, 생각, 태도와 자세들, 하나님과의 관계를 악화시키고 파열시켰던 문제의 근원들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금가게 했던, 어렵게 했던 그 문제의 뿌리들을 수술하지 않으면 간단히 기도하고 이 마음으로 원한다고 해서 쉽게 붙지 않습니다. 쉽게 치유되지 않아요. 그러면 비슷한 문제들로 계속 계속 고통받게 되고 비슷한 문제들 때문에 계속 우리의 삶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그런 말씀입니다. 은혜는 받는데 말씀을 이루지는 못하고 있는 야곱. 형과의 화해를 원하고 있는데 변하지는 않은 나의 모습, 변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방식들, 원하고 바라는데 비슷한 똑같은 문제가 만나면 여전히 옛 모습으로 그렇게 결정해 나가는 야곱의 모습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마음에 품었고 정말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데 원하는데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의 상황을 만났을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때 우리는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우리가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믿습니다. 분명히 믿습니다. 죽일 듯이 덤비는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치듯이 야곱은 떠났습니다. 그 길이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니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고생하고 애쓰며 자신의 가정을 일구었어요. 그때는, 그때는 생각해 보면 앞날이 너무 두려웠죠. 어떤 일이 펼쳐질지 혈연단신으로 떠나는 그의 모습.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밤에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두려워하는 그에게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사닥다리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너의 인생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야곱에게 보여주셨어요. 두렵고 떨리고 앞날을 예기치 못하는 그에게 하나님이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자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중요한 순간마다, 중요하게 결정해야 될 때마다 하나님이 이미 주셨던 말씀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고 자신의 감정과 판단을 의지했던 야곱의 모습들. 아마 이 부분을 그림으로 본다면 이런 그림일 것 같아요. 멀리서 야곱을 지켜만 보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내 인생에 개입하지 않으시면서 멀리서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이것이 야곱의 이십 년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이제 야곱은요, 삼촌의 집을 떠나게 되죠. 다시 고향으로 출발합니다. 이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더 다투면서 삼촌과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요. 이제는 부모님이 기다리시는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압니다. 또한 더 중요한 것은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형과 더 이상 단절된 관계로 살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모든 것을 정리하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모든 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터전으로 이전하는 것, 돌아가는 것, 분명한 이유들이 있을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유는 있는데 보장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떠나야 하는데, 출발해야 하는데, 새 출발을 해야 되는데 보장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두려운 거예요. 야곱의 인생 가운데 두려움이 어디 한 번뿐이겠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두려움이 어디 한 번뿐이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야곱의 이야기를 계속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계속 기억하고 있는 것이 있죠. 하나님은 야곱을 잊지 않으셨다는 사실. 야곱이 비록, 야곱은 비록 하나님을 자주 잊었지만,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을 잊었지만, 하나님은 항상 야곱과 함께 하셨고 그의 길목을 지켜보셨습니다. 하나님은 지켜보셨어요. 그 증거가 바로 오늘 일 절에 있습니다. 야곱은 천사들을 만납니다. 어찌 보면 야곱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신 거예요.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새로운 인생을 찾아가야 하는 야곱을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기억을 한번 되돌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집을 떠나서 삼촌 집으로 향하던 야곱, 그 밤에 잠을 잘 때, 두려워할 때, 떨 때 하나님 그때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땅을 베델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오늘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길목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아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움과 떨림이 가장 극에 이를 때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시는 거예요. 중요한 길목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중요한 길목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중요한 길목에서.
천사와 야곱의 대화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이 절에 야곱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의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고백하게 돼요. 여호수아에서 한 번 더 나오는 표현입니다. 이 천사들이 누구일까요? 이 성경학자들은요, 아마도 이 야곱을 지키고 인도하는 야곱의 수호천사, 그렇게 해석을 해요. 천사들이 우연히 나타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해서 야곱의 인생과 함께 하시고 가장 필요할 때 그에게 보이시기 위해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찾아오실까요? 하나님이 왜 나에게 보여주실까요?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주실까요? 특별히 중요한 길목에서 중요한 길목에서 왜 하나님은 나를 찾아오시고 왜 나에게 말씀을 주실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안개 때문에 보이지 않지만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이시기 위해서예요. 지금은 밤이라서 보이지 않지만 해가 뜨면 어떤 일이 펼쳐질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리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중요한 길목마다 찾아오시고 분명히 말씀을 주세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떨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를 지키고 있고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분명히 믿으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걸어가는 길이 두렵고 떨리지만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 길과 함께 하신다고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가장 떨림이 극에 달할 때, 두려울 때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보이시기 위해서 찾아오시고 말씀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처럼요, 이 천사들의 군대가, 마하나임 군대가 야곱과 함께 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얼마나 복될까요? 이제 야곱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당당하게 힘을 모아 발걸음을 옮겨 고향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이셨고 말씀을 주셨으니까. 두 번째 말씀은요, 그러나 상황이 녹록지가 않아요. 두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길에 함께 하셨고 야곱의 인생길에 동행하고 계시다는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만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군대가 야곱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셨어요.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이제 담대하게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물론 어려움이 있겠죠. 그러나 최종적으로 승리할 것입니다. 물론 힘든 일이 있고 고비고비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끝내 승리할 것입니다. 야곱은요, 험한 산지인 세일상에, 세일 땅에 형 에서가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돼요. 그 땅은 험하기 때문에 수렵에 용이하고 에서도 이미 부모로부터 오래전에 멀리 떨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있는 곳으로 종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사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이 형을 향한 야곱의 마음과 야곱의 두려움을 볼 수 있어요. 사절에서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또 오 절을 보면은요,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두 가지 관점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째는 형을 주라고 부르고 있어요. 형을 주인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아주 최상급으로 형을 부르고 있어요. 형제간에도 예의가 있는 것은 중요하죠. 그런데 나이 차이가 없어요. 아시다시피 쌍둥이입니다. 그러나 스스로가 형에게 지은 죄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형에게 아주 깍듯하게 대합니다. 자신을 한없이 낮추어요. 왜 그렇습니까? 형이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그래요. 형은 원래부터 사납고 거친 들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도 문득 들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스스로를 낮추면은요, 정말 진심인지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인지 좀 의심이 들 때도 조금은 있어요. 두 번째, 이 야곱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럼에도 사람을 하나님 대하듯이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여러분. 물론 야곱이 진심으로 그렇게 말하는 것인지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이 야곱의 모습은요, 성경적으로도 신학적으로도 굉장히 잘못되었습니다. 굉장히 곡해된 해석이에요. 사 절의 모습도 그렇지만 오 절은요, 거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바라보는 것 같이 야곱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바랄 때, 바랄 때 이런 표현을 합니다. 진심으로 구할 때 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람 대하듯이 하대하는 것도 굉장히 성경적인 문제가 있어요. 신앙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반대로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을 대하듯이 하는 것은 바른 표현이 아닙니다. 주로 어디에서 이런 일들이 펼쳐지게 됩니까? 이 사이비나 이단들에게 그런 모습들이 자주 나타나게 되죠. 굉장히 위험한 모습이에요. 중요한 점은 자신이 지은 죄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강한 형 앞에 조아리고 있는 이 야곱의 모습, 그 형에게 용서를 구하고 이제는 지난 날을 잊고 이제는 화목하기를 원하는 야곱의 마음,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이런 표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이 글을 읽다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야곱은 참 말을 잘한다. 어, 야곱은 참 어려움을 여러 가지 말로 잘 피해 간다. 자, 이제 야곱이 이렇게 읊조리면서 형에게 조아렸는데 야곱의 그런 목소리가 형의 마음을 움직였을까요? 형이 그렇게 낮은 자세로 다가오는 야곱에게 마음의 문을 열고 그동안 단절됐던 파열됐던 그 관계가 이제는 다시 붙고 회복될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오더이다. 그러니까 야곱의 계획은 실패했어요. 그가 아주 겸손히 낮아지면서 에서의 은혜를 구했지만 에서는 도리어 군대를 몰고 야곱이 있는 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야곱의 계획은 실패했어요. 그냥 그런 말로 아무리 사모하고 간절히 원했다고 해서 그 이십 년 전에 파열됐던 그 관계, 이십 년 동안 아무런 것도 되지 않았던 그 관계들, 그것이 잠깐의 사모함과 간절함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에서는 도리어 군대를 몰고 이 야곱이 있는 곳으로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을 잡으려고. 우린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분명히 일 절 이 절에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냈는데 야곱의 길을 예비하신다고 하셨는데 그가 고향으로 가는 길을 지켜주신다고 하셨는데 천사를 직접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런데 현실은 녹록치가 않아요. 변하는 건 없습니다. 에서는 도리어 야곱을 잡으려고 군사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때 우리는 오늘 말씀을 다시 제목을 생각해 봅니다. 임한 말씀과 처한 상황이 정반대를 말할 때, 내가 받은 말씀이 있는데 상황은 너무 반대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상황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인도하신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현재 상황은 정반대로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괜한 소리를 하신 것인가? 야곱이 잘못 본 것인가? 원래 말씀은 우리의 삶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인가? 우리의 마음에 잠시의 감동만 주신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속은 것인가? 늘 신앙은 이런 식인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상황은 정반대로 흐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말씀이 임했는데 순탄하게 흐르지가 않습니다. 말씀이 임했는데 시온의 대로가 열리지 않습니다. 막힌 담이 허물어지지도 않아요. 말씀은 임했는데 상처가 아물지 않습니다. 어둠이 끝나고 이제 아침이 와야 하는데 여전히 한밤중이에요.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는데, 더 잘 돼야 하는데 더 미로 속을 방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도하신다고 하셨는데, 도와주신다고 하셨는데 상황은 정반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가장 핵심은 야곱처럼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그것을 알기 위해서 이 말씀을 보는 거예요. 우리는 몇 주째 지금 야곱을 계속 말씀을 통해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을 만났지만, 잠을 자다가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사닥다리도 보았지만, 오늘 하나님의 천사의 군대도 보았지만, 삶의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물론 이유가 있어요. 삶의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먼저 나를 생각해야 되고, 우리 가정을 생각해야 되고, 우리 자식을 생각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묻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기보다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스스로의 머리를 쓰고 스스로의 지혜를 믿었고 자신의 감정을 항상 앞세웠고 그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추정하던 그 야곱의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들, 변하지 않는 야곱이 문제를 만났을 때 해결하는 방식들, 변하지 않고 거듭나지 않고 믿기는 믿는 것 같은데 경험은 있는데 말씀은 아는데 여전히 거듭나기 전에 옛 사람의 모습처럼 문제를 대하는 야곱의 방식들 계속 반복됩니다. 계속 반복됩니다. 성화되어 있는 것 같은데, 나아진 것 같은데, 근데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면 늘 똑같이 반응하는 이 야곱의 모습들, 오늘도 그 버릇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어려움을 만나면 스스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 영적 습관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도 상황이 어려우면 또 스스로 판단하고 또 스스로 결정하고 또 스스로 확신 없이 나아가는 그 모습들. 어떻게 해요? 깊은 기도 없이, 반대로 얇은 기도만 가지고 깊은 말씀 없이 어떻게 해요? 스스로의 작은 해석만 가지고 하나님의 뜻 없이 어떻게 해요? 자기 주관적인 하나님의 뜻을 해석하는 모습을 가지고. 칠 절 말씀을 보면은 야곱은 심히 두려워합니다. 너무 두렵죠. 왜냐하면 사백 명이 몰려오고 있으니까. 답이 없어요. 스스로가 어떤 머리를 쓰고 어떤 것들을 계획하는 데는 일가견이 있지만 이 육체적인 전투와 군사력에는 아무 힘도 없고 아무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전혀 대응할 수 없는 문제들이 다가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만 우리는 무엇인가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속수무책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죠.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칠 절을 보면은요, 자신의 가족과 일행과 모든 소유를 둘로 나눕니다. 그리고 말하죠. 에서가 앞에 있는 한 무리를 치면 나머지는 도망을 치자. 에서가 공격을 하면 반은 손해를 보더라도 반은 건져야 한다. 이런 계획이에요. 여러분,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중요한 것은 이 합리적인 계획과 합리적인 생각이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의 능력이 나를 역사하실 그 순간을 놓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지성과 이성을 가지고 합리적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가장 결정적인 순간 우리는 잠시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귀 기울여야 한다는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야곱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 있는가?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정말 문제를 만났을 때, 정말 괴로울 때, 정말 앞길이 깝깝할 때, 정말 내가 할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그것입니다. 살아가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때 사용하라고 주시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중요한 길목마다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상황을 아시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길목마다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길목마다 말씀을 분명히 주세요.
오늘 야곱처럼 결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의 역사는 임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면 아무리 말씀을 많이 받아도, 말씀이 임해도, 내가 말씀의 감동을 받아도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하지 않는데 어떻게 말씀이 이루어지겠습니까? 내가 믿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붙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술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말씀대로 실천하지 않는 나 자신을 생각하지 않고 말씀이 자신에게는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소연만 하면 안 되겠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두려운 야곱은 또다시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기도하는데요. 기도의 요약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너무 두렵습니다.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미 주신 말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한편으로 이럴 때만 기도합니다. 사실 야곱이 이렇게 기도하는 것 오늘 처음이 아니에요. 자주 이런 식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참 이상하시게도 사람의 마음과 달라서 우리는 더 이상 똑같이 말하면 듣지 않겠지만 하나님은 매번 야곱에게 속으시는 것 같아요. 속으시면서도 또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속으시면서 또 들어주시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면, 특별히 중요한 길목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면, 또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아주 분명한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 거예요. 분명히 말씀을 받았지만 내가 믿지만 의지하지만 상황은 정반대를 말할 것입니다. 상황은 녹록치 않을 거예요. 상황은 어려울 것이고 말씀을 받았지만 현실은 그대로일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실천할 생각은 하지 못하고 미루게 되고 연기하게 되고 어떻게든 살 궁리, 해결할 궁리를 찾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야곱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상황이 정반대를 말할지언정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실천해 보시기를 바래요. 깊은 기도를 통해서, 깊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어디 있는지, 그때 말씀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믿고 의지하고 실천하는 자들에게 이루어지는 능력입니다. 믿음에서 실천까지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